자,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카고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이 scp 재단을 참고해서 만든 게임이라고 하네요. 실제 scp 게임이 따로 있죠? 어, 따로 있는데 이 게임은 그 S, 정식 에스씨피가 아니고 참고해서 만든 게임이래. 아무튼 가보도록 합시다. 가자.
Attention to all personnel. Proceed to evacuate. An S-class object has escaped from containment.
어... 뭐라 뭐라 말하고 있는데 섹터, 섹터가 나뉘어져 있나봐.
Move to the nearest sector. Stay in until an all-clear announcement is made by the Cargo Special Operations. Thank you for your time.
그래 그래 뭐라 뭐라 말했어. 어, 어 시작됐다. 나 빨간색은 아니고 이 요원이 그 괴물들을 관리, 관리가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제압하는 거겠지? 어. <laughs> 그 에스씨피에서도 이런 그 특수부대 같은 애들이 있잖아. 그것들이 막 에스씨피들을 제압한다고 하던데 어, 여기도 마찬가지인갑네. 음. 뛰는 키, 뛰는 키. 아까 스페이스였지. 총 쏘는 건 아직 안 되고. 어, 게임은 데모판이고 체험판입니다. 데모판. 그래서 짧을 거, 짧을 거예요, 많이. 뭐야, 엘리베이터 있다. 슈트. 슈트 어디서 많이 본 슈트인데, 근데 이거? 반동면 같은 것도 쓰고 있어. 시그널. 오, 오메, 여기 사람 죽어있네. 이 누가 이, 그냥 부르기 편하게 에스씨피라고 할게요. 에스씨피한테 당했나봐. 격리에 실패한 거지. <laughs> 불쌍한 사람들. 음. 그 에스씨피에서는 D급, D급 요원들을 가져다가 쓰잖아요. <laughs> 자, 실험하기 위해서 박사들이. scp 예전에 좀 많이 봤었는데 요즘은 잘 안 본다. 근데 뭔가 뭐? 뭐라고? 홀라? 홀라, 그래, 홀라. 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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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라 하고. 음? <laughs> 어, 어. 야, 더빙은 안 돼 있는데 뭐, 안, 야, 근데 저 안경 쓰고 있어, 쟤는. <laughs> 저 안경 쓰고 있어. 귀엽네. 보통 방독면 안에 안경을 쓰죠. 근데 밖에다 쓰고 있어, 쟤는. 이건 뭐야? 아따, 이거 뭐야, 이거. 오, 꿈틀댄다. 오, 뭐야, 이거. 어, 이거, 이거 괴물의 알인가봐. 없애버려. 터트려버려. 어이씨, 큰일 날 뻔. 여기는 건드려지지 않고. 장전 같은 건 없나 본데.
여기 또 죽어있네. 불쌍한 자식들. 어, 여기 알 있다, 알. 뭔가 이렇게 둥지를 틀었냐? 뭔가 벌레 알? 벌레가 나오나? 뭔가 또 뭐가 있는데 저기 그림자가 있어. 총에 방동이 없다. 오, 이거 하니까 에일리언에 나오는 그 facehugger, facehugger의 알 같다. 그거보다 훨씬 크지만 감염이 돼 있죠. 이게 인디게임인가 근데? 인디게임 같은데. 음. <laughs> 참 미치겠다. 홀라가 뭐야? 뭐라 뭐라 말하고 있고. 제가 이 괴물을 처리해야 되나봐. 에스씨피들을 처리해야 되나봐. 이거 아까 봤던 장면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아까 봤던 시체 같은데 기분 탓이지? 이거 없어 이거. 어, 어디로 가야 되지? 오른쪽? 이번에 오른쪽이네. 아유, 이 알이 이렇게 많냐. <laughs> 예전에 scp 게임 하다가 뭐야 그만뒀었잖아요 제가. 조회수가 아, 안 나와서 아. 근데 갑자기 이거 하니까 scp 게임을 또 하고 싶어지네. 이게 뭐 찌직대냐 이거. 아까 신호가 없다며요. 근데 갑자기 찌직대는데 뭐야, 뭔가 분위기가 싸해지는데 기분 탓인가? 오메, 여기 난리 났다 여기. 뭐냐? 오, 이 뭐야 이거. 오메 오메 오메. <laughs> 어, 어떤 괴물이지? 대체 어떤 에스씨피지? 오, 이거 뭐야 깜짝이야 씨. 오, 오, 아, 저 뭐야 방금. <laughs> 어, 이 괴물도 독특하네. 부끄러워. 이 괴물 보니까 그 뭐였냐, 부끄럼쟁이 걔가 생각난다. <laughs> 오, 오, 살아있어. 괜찮으쇼? 아저씨?
음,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내, 나 혼자 와도 될까? 뭐야? 아, 이미 싸우고 있구나. 이것도 에스씨피처럼 등급이 나누어져 있나? 막 scp 같은 경우에는 케테르 등급 있고 유클리드 있고 그리고 안전 등급이 있고 또 뭐가 있었지? 아무튼 뭔가 있잖아요, 이렇게. 음, 뭐야? 오, 뭔가, 뭔가 온다. 오메, 저 뭐야 저거? <laughs> 저, 오, 저, 저 사이렌 헤드에 이어서 저거는 텔레비전 헤드? <laughs> 나 쟤 잡아야 돼, 쟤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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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야, 뒤에, 오. 어, 야, 나 도망가야 되나봐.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저, 저, 아, 이거 다이명 안 되구나, 이걸. 난 또 왜 죽었나 했네. 금방 쫓아오나? 나 잡히겠다. 어, 오메, 잡혀버렸다. 일단 총 쏠 시간 없는 것 같으니까 피하면서, 피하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. 다이명 죽구나. 어, 어, 씨, 미치겠다. 아니, 이걸 어떻게 도망가, 이거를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따, 씨. 이거. 오메. 오메. 오. <laughs> 저 손이 등판에, 등, 등에 달렸어, 손이. 어, 살았다. <laughs> 텔레비전 헤드. <laughs> 어, 카고라는 게임이었어요. <laughs> 텔레비전 헤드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카고 플레이 해봤습니다. 에스씨피를 참고해서 만든 게임이고요. 이 정식 에스씨피가 아니에요. 그냥 부르기 쉽게 에스씨피로 부른 거지. 아무튼 뭐 좀 짧은 게임이었죠. 이게 체험판이래. 뭐 언제 완성될지 모르겠지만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